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 쪽에 있는 에스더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 쪽에 있습니다. 에스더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 쪽에 있습니다. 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수산에 사든 유다인들은 십삼 일과 십사 일에 모였고 십오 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 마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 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원고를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갇힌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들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아멘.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 한 예화로 어느 학교에서 선생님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다양한 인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의 신 제우스, 지혜의 신 아테나, 또한 바다의 신 포세이돈 등등 그리스 로마의 신화에 대해서 유명한 인물이다, 대단한 인물이다 라면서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선생님이 한 학생을 지목하여서 이러한 질문을 합니다. 내가 볼 때는 이러한 그리스 로마 신들과 예수님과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선생님은 평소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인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신화에 나오는 신들과 예수님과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던 선생님이셨습니다. 이 학생이 어떠한 대답을 했을까요? 이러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다른 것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신화나 다른 종교에서 사람이 신을 찾습니다. 그 신을 만나기 위하여서 나름대로 열심히 도를 닦고 고행을 합니다. 그래도 만나기 참 어렵습니다. 그에 반면에 예수님은 유일하게 이 땅 가운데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실수가 많고 부족한 모습을 보여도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먼저 우리를 위하여서 먼저 찾아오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참 놀라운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나와 함께 살자, 나와 함께 이 어려움을 이겨내자라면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지금 이 순간도 이러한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저 여러분들이 언제나 고백하시면서 믿고 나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인들의 자세이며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고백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예수님을 위하여서 사랑하는 것 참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면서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진정 예수님을 믿으며 고백하는 참된 자세가 되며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살면서 많은 기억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기념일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가족 가운데 생일이 있거나 혹은 결혼기념일, 젊은 커플들에게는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천 일까지 다양한 기념일을 기억하면서 각자에 맞게 의미 있게 지켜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이 기념일을 기억하면서 지킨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물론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그 시간들을 떠올리면서 기념, 기념하고자 하는 의미가 잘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기념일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기억입니다. 좋았던 기억들, 의미 있었던 기억들을 되살려서 지켜나가자라는 것입니다. 교회 역시나 절기가 있습니다. 주원절이라 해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순절이 있습니다. 사순절은 성의 수요일을 포함해서 부활절까지 약 사십 일 동안 기념하는 절기가 있습니다. 또한 종려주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절을 한 주간 앞둔 시점에 십자가 죽음을 위하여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가 있습니다. 또 고난주간, 부활절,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대림절까지 교회는 매년 교회력에 맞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절기를 맞이하면서 모든 절기의 중심이 예수님이 되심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기억하고자 하는 기억의 의미가 잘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정한 절기를 말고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일입니다. 주일은 매주 돌아오기 때문에 주일에 대해서 조금은 소홀하게 생각하는 면이 있는데요. 주일은 말 그대로 주님의 날인 것입니다. 주님의 날을 우리 모두가 구별되면서 거룩하게 보내야 되며 예수님의 희생에 대해 감사하며 세상적으로 어렵고 힘든 마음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새 힘을 얻어서 세상 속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초반에 절기에 대해 말씀을 드린 것은 오늘 말씀에 보시면 유다인들이 지키고 있는 부림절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다인들의 가장 큰 적이었던 하만이 죽게 되었습니다. 칠 장 말씀에 보시면 하만의 죽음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만은 에스더의 두 번째 초청으로 왕과 함께 에스더가 차린 잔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왕은 에스더가 두 번이나 자신을 부른 이유에 대해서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두 번이나 왕을 불렀는데 분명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선뜻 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는 모습을 왕은 보게 됩니다. 왕은 그런 에스더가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왜 그런지 물어보게 됩니다. 이 에스더의 입 밖에는 아주 뜻밖의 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민족을 도륙하는 자가 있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왕은 깜짝 놀란 나머지 그 사람이 누구냐? 라고 묻자 결국 하만의 계획이 매각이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에스더에게 살려주십시오 라면서 애원을 했지만 자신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만들어 놓은 오십 규빗이나 되는 높은 장대에 오히려 자신이 매달려 죽는 그 비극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칠 장 말씀을 통하여서 의인의 결말과 악인의 결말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유다의 대적이었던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던 모르드개는 또한 궁 안에서 마음을 졸여서 지내야만 했던 에스더, 그동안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내야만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자 어느 순간 하나님이 직접 그들의 삶 가운데 개입해 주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의 자리를 든든하게 세워 나가셨습니다. 반대로 유다인들을 진멸하고자, 진멸하고자 했던 하만은 아하수에로의 왕 밑에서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면서 승승장구하는 것 같았지만 한순간 그 악행이 드러나면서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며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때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큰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을 모르시고 계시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르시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려운 때에 주님을 진정으로 믿고 주님을 향한 믿음에서 떠나지 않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때가 되시면 어려움에 갇힌 하나님의 자녀들을 직접 개입해 주셔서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내 앞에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다른 것은 다 양보하고 타협해도 단 한 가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저버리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려울수록 더 주님께 간구하시면서 그분의 손에 나를 의탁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탁하시면서 나아가실 때 하나님은 나의 손을 꼭 붙잡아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을 그냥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분명한 심판으로 해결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에 부림절의 근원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부림의 뜻은 제비를 뽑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날은 유다인들이 하만의 음모로부터 구원을 받은 날을 지키기 위하여서 기념하는 명절입니다. 당시 하만이 유다인들을 죽일 날을 제비를 뽑아서 정한 데서 유래한, 유래한 날짜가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보시면 아달월 곧 열둘째 달 십삼 일입니다. 이 날이 일어난 것은 아달월 십삼 일이지만 유다인들 가운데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아달월 십사 일을, 또한 도산성인 수산성에 사는 사람들은 십오 일을 명절로 삼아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면서 예물을 서로 받았습니다.
이에 모르드개는 이 두 날 십사 일과 십오 일 모두를 명절로 삼아서 유다인들의 대적에게서 벗어난 날을 기념하자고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서 명하게 됩니다. 자기들이 죽을 뻔한 상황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눈물이 기쁨으로 바뀌어 잔치를 베풀 수 있는 아주 역사적인 날이 되었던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이 날을 올 한 해만 삼고 지키는 것이 아닌 앞으로 대대로 이어져 나갈 아주 귀한 절기로 삼겠다라면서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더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원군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일회성으로 지키지 말고 앞으로 유다인들의 역사가 다하는 그날까지 모든 후세가 지켜야 할 규례로 삼아야 된다라면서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그만큼 이들에게 있어서 의미 있는 날짜가 되며 큰 기쁨의 잔치가 될 만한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시작한 부림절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명절 전날 엄숙하게 금식을 하고 명절 당일에는 회당에 모여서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는 가운데 에스더 말씀을 낭독하게 됩니다. 성경을 읽고 나면 모든 백성들이 잔치를 벌려 함께 기쁨을 나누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에도 일어나고 있는 부림절의 행사입니다. 어떠한 악의 세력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혹은 맞서 싸울 힘이 없다 하더라도 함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주님 앞에 엎드린다면 주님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신다라는 것을 경험했던 그들은 이 행사를 통하여서 기억하며 의미를 되새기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귀한, 귀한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역시나 아름다운 신앙의 발자취를 많이 남기시면서 후손들에게 이 귀한 기억들을 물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좋은 신앙들을 유산으로 물려받은 자녀들 역시나 하만과 같은 어려운 사람들을 만날 때 낙심하지 않을 것이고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악의 세력에 대해서 담대하게 맞서 싸울 힘을 주님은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남겨두기보단 다음 세대 또 다음 세대 또 다음 세대까지 기억하는데 앞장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성도로서 행해야 할 사명이며 진정 하나님을 믿는 자의 여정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나의 슬픔을, 나의 어려움을, 나의 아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주님을 매 순간순간 고백하시면서 기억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를 더 사모하시며 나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 속 가운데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픔들, 고민들, 말 못할 사정들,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간구하시면서 아뢰시길 바랍니다. 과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의심하지 마시고 의심을 저버리시고 그럴수록 하나님께 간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이 순간 가운데서도 나의 갈급함을 듣고 계십니다. 나의 간절함을 듣고 계시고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려고 언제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늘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셨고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어떤 어려움과 악의 세력에, 세력에 다가온다 하더라도 넉넉히 이길 힘과 지혜를 주심을 굳게 믿으며 담대하게 나아가는 모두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신앙의 여정 가운데 아름다운 신앙의 발자취를 남기게 하시고 이 신앙의 발자취를 후손들에게도 물려줄 수 있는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하루도 온전하게 주님의 울타리 안에 보호를 받게 하시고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며